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13장 4절에서 8절, 진정한 사랑은 그런 뜻을 붙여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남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바치는 사람들이 또 심히 참 어렵기도 하고 또 그러한 사랑이 극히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남을 위해서 긴박한 상황에 그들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다는 것은 우리가 정말로 아름답고 진짜 고귀한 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세상이 각박하고 또 코로나로 유행하는 이때에 또 사람이 서로 형제간에 서로 많이 모이지를 못하고 음식을 같이 나누어 먹지도 못하는 시대가 왔다는 겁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자유롭고 또 내 마음대로 여행도 가고 또 세계 여행도 가고 내 마음대로 친구들과 만나고 계도하고 여러 가지 사람들이 만나는 문화가 즐겁고 기뻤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는 서로 만나는 것이 부담이 되고 또 어쩌면 만나는 것이 걱정스러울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조금만 있으면 추석이 가까워오는데 부모, 형제 모든 친척들이 모이고 또 제사 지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핵가족 시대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가족들이 일일이 모여서 다 많은 사람이 모여서 이렇게 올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것을 지금 무엇을 말해주는 거겠습니까? 우리가 거의 임박한 때가 다 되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전염병들이 많이 생겼지만 코로나처럼 이거 예방약이 듣지 않고 변이가 와서 그 변이가 어떻게 와서 어떻게 없어지는지 치료약조차도 만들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상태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데 자기 이기주의로 자기 자랑으로 자기 정욕으로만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재산이 많다면 자기 재산과 부유함을 자랑하고 자기 차가 많다면 나는 어떤 아주 비싼 차 이런 것들이 많다고 자랑하는 시대가 되었는데요. 그렇지만 우리는 이 세상에 태어나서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게 되면 자기의 재산과 자기의 모든 물질과 땅들, 건물들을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를 자랑하고 믿지 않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자랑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돈 많다, 재산 많다, 모든 것이 많다고 자랑하는 사람들 치고 정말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쓰는 사람이 없고 또 남을 위해서 또 인정을 베푸는 사람들이 극히 드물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어렵게 힘들게 일을 해서 자수성가해서 자기의 건물을 마련하고 집과 땅을 마련했을 때에 자기도 안 먹고 안 입고 안 쓰려고 그렇게 마련한 돈인데 어떻게 피도 한 방울 안 섞인 남에게 그런 것을 기부하며 그런 것을 나눌 수 있느냐. 내가 눈을 감기 전에는 내 자식들 외에는 남겨줄 사람이 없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새는 한번 보세요. 부모들이 재산이 많다면 아버지를 죽이고 또 동생이나 형이 걸거적거리면 서로 무시하고 또 잘못하면 죽이는 이런 험악한 세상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신문이나 방송을 통해서 들을 때에 우리가 이거는 남일이라서 우리가 불구경하듯이 바라만 보고 내 일이 아니구나 하고 넘겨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악한 시대에 사악한 악령들이 서로 사랑하라 하는 것이 아니고 서로 악해져서 물고 뜯고 죽이고 살인까지 서슴지 않게끔 이런 시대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3장 4절에 보면 우리가 저녁에 자리에서 앉고 또 일어나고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마음대로 하는 것 같지만 우리가 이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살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야만이 우리 몸에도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고 또 주님 앞에 악한 것들이 소멸되고 그래야 하지만 우리 몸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고 세상 살아가는데 불편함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이 내 이웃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했는데 요새는 내 이웃이 아니라 내 형제고 내 부모도 사정없이 죽이는 세상이 됐을 때 이 사람들이 믿지 않은 사람들도 아이고 이제는 세상이 다 됐구나. 어떻게 부모가 자식을, 자식이 부모를 돈만 있다면 그걸 자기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죽이는 시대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지 아니하면 변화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옛사람이 무엇입니까? 안 좋았던 행실들, 악한 마음들, 남을 사랑하지 않고 남에게 다투고 불화하고 서로 원수를 맺게 하는 것들이, 이런 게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서로 사랑하고 서로 위해주고 내보다 남을 낫게 여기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는 사랑이라고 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피 흘리시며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그 사랑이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 주님께서 우리의 말씀과 믿음으로 정말 우리를 자라나게 하고 정말 올바른 인격을 형성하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직접 죽으시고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말씀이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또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근데 요새 세상을 한번 보십시오. 남이 뭘 가졌다고 하면 내가 못 가지게 되면요, 그것을 갖고 싶어서 사람들이 그 가진 사람을 보면 얄미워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은 온유하다고 했어요. 그 온유하는 것이 뭡니까? 선하고 또 온화하고 유순하고 이런 것들이 온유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4장 1절에 보면 우리가 사랑을 추구하면 우리가 신령한 것을 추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을 포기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 보세요. 자기가 좀 많이 가지고 나는 못 가지고 죽으라고 고생만 하면 오히려 많이 가진 사람이 질투의 대상이 되고 분노의 대상이 돼서 많이 가진 사람을 보면 저건 어떻게 하면 저걸 없애버리고 싶다. 항상 마음에 그것을 품고 있다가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그 사람들을 나도 모르게 죽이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마음속으로 죽이겠다 하는 것도 살인인데 살짝 생각만 스쳐 지나가는 것도 살인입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시대가 되었다는 겁니다, 지금은. 그래서 우리가 정말 투기와 질투는 피해갈 수가 없지만 우리가 갈라디아서 5장 20절에 보면 질투란 내가 고통받을 때에 기뻐하고 내가 또 슬플 때 그 사람은 웃는다는 겁니다. 기뻐한다는 겁니다. 그것은 정말 사람의 마음에 있을 수 없는 그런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을 주신 것은 고린도전서 12장 6절에 보면은 사랑은 투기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사랑할 때 남도 기뻐하고 내가 고통당할 때 같이 고통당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가진 모든 것을 내가 벌어서 내가 정말 안 먹고 안 입고 안 써서 내가 정말 돈을 많이 벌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자기 자신밖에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우리 하나님이 주시고 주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우리 주님의 것을 내 것이라고 자랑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님 것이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자랑하고 돌아다닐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그 진정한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을 모르는 자들에게 사랑을 전한다는 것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의 마음 깊은 데서 우러나오는 진정한 사랑을 실천하는 시대가 되었는데 정말 그런 사랑도 정말 흉내만 내는 사람들이 있지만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우리는 우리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바라볼 수가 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아무리 내가 주님을 영접하고 내가 거듭났다 해도 그때그때 하나님 앞에 내 잘못을 회개하고 또 이웃 사람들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이렇게 살 수가 없는 시대가 되었는 것처럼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온전히 살지 못하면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겠다고 하신 말씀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로마서 8장 1절에 보면은 우리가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을 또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는 예수를 영접하고 주님 안에서 사랑을 깨닫고 성령 안에서 우리 죄와 잘못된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사죄하고 또 제거해달라 하고 또 우리가 그 죄에서 우리가 해방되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내가 진정하게 잘못됐다, 잘못된 것은 죄인이라고 주님 앞에 고백하고 그 죄를 끝까지 뉘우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항상 붙들고 그 말씀을 따라 살고 그 말씀을 인하여서 우리 삶이 또 형통하게 또 이루는 역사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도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다 보면 자기의 삶이 엉망진창이 되고 만신창이 되어서 어떨 때는 예수를 믿었던 사람도 떠나게 되고 또 주님 말씀을 믿고 살려 하니까 자기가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니까 끝까지 주님 말씀을 지킬 수가 없으니까 살아갈 수 없는 경우들을 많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 말씀으로 우리가 형통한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향기로운 말씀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으로 상언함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온전하신 주님 뜻으로 채워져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 말씀으로서 우리가 변화되고 내가 주님의 말씀으로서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형통할 수 있는 역사가 있고 내가 주님의 말씀으로 행하는 자가 되고 그 말씀을 행하고 본대로 하나님 앞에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우리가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끝까지 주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 기도하고 성경 말씀으로 우리가 또 새 사람을 입게 되어서 옛사람은 다 버리고 주의 말씀으로 형통해서 우리 살아가는 날이 즐겁고 기쁘고 정말 희망적이지 못한 것들이 희망이가 되고 또 소망되지 못한 것들이 소망이 되고 형통되지 못한 것들이 형통이 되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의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서 아바 아버지를 기쁘게 하며 주님 말씀으로 우리가 순종하고 믿고 나갈 때에 조금 더 의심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 생활 잘해서 오늘의 주의 말씀을 통해서 승리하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굿뉴스방송국 구독 부탁해요.